자, 우리 히브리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 오늘 <laughs> 마이크가 문제가 생겨서 벌써 이게 세 번째 찍네요. 어, 그만큼 이제 능숙해졌습니다. 자, 이제 우리 히브리서를 같이 할 텐데요. 어, 히브리서가 쓰여진 배경이 에이디 육십오 년, 칠십 년입니다. 그때 왜 쓰여졌느냐? 물론 히브리서 저자가 누군지는 몰라요. 왜냐면 뭐 바울이나 뭐 아볼로나 게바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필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만 아신다 그래요. 하나님만. 그래서 이제 육십오 년, 에이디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에 이 히브리서, 히브리서가 쓰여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배교가 일어납니다. 히브리라는 뜻이 이제 강을 건너온 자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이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왔죠. 그러니까 이 히브리인들이 히, 어, 이제 유대교로 다시 재개종을 하는 거예요. 어떤 고난이 오니까, 아픔과 고난과 절망이 왔을 때 이들에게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뭐냐? 그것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어, 뭐 히브리서 전체의 핵심 구절이기도 한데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깊이 생각하는 것만이, 그것만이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현재 코로나 시기이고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유일한 길이요 대안이 아마, 물론 뭐 모든 성경이 다 그렇지만 이 히브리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의 요점은 뭐냐 이거예요. 요점은 구약과 신약을 완성시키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다시 그 구약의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고난이 있다고 해서 그분을 믿는 것이 구약을 완성시키는 것이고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고 모세보다 뛰어나신 분이고 어, 천사들보다 뛰어난 존재이고 대제사장 누구보다 뛰어난 존재인데 왜 그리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적용은 뭐 예수를 믿는, 뭐, 믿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볼 때 나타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제를 보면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삼 절까지가 바로 뭐냐? 그리스도의 신분과 구원자로서 우월성. 그래서 누구보다 뛰어나냐? 모세 천사보다 뛰어나다, 이 얘기예요. 또 사 장 십, 어, 사 장 십사 절이죠. 어, 여기 사 장 십사 절. 사 장 십사 절부터 지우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 장 일 절, 사 장 십사 절부터 십 장 십팔 절까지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의 이 우월성. 그러니까 그 어떤 대제사장보다 뛰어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우리의 구원자이죠. 그리고 이제 적용의 십 장 십구 절부터 십삼 장 이십오 절까지 인내하는 믿음과 합당한 신앙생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핵심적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당시에 처음 초대교인들도 얼마나 많이 신앙생활 속에서 살아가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핍박과 고난이 오니 다시 그 자기들을 신뢰하고 믿는 구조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내가 힘을 잃은 거예요. 인내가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인내는 우리 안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여러분, 인내, 인간의 인내는 연약하고 짧아서 이겨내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지만 이 깊이란 말을 다른 말로 제가 한번 어, 번역해 볼게요. 깊이, 그러니까 나와 그와 어떤 관계지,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예요. 관계. 그래서 깊이는 관계, 관계. 자, 이제 이 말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가볼게요. 여러분, 어, 그들이 예수님과 깊은 관계가 없어지는 순간 무엇에 의지하냐? 그들이 의지하는, 자, 세상의 것을 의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의지하는 게 뭐냐면 다시 히브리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세상의 구조. 자기가 자기 의탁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어, 뭐죠? 혈, 혈, 혈연. 혈연이라고 하는 구조 속으로 들어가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물질, 돈, 권력, 그죠? 학, 학어, 학력, 뭐, 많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게, 여기 의지해요. 그럼 여기 의지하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종속적이 돼요. 이, 여기 노예가 되는 거예요. 다시, 제, 그러면 뭐예요? 여기서 요구하는 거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죄에 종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핵심적인 깊이 생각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 나의 어떤 관계지? 여러분, 예수님과 여러분 어떤 관계입니까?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믿고 의지합니다. 이런 어떤 신념이나 이론서가 아니라 예수님과 나와 어떤 관계냐? 관계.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 영혼만 구원하시는 분입니까? 우리의 전인을 구속하는 분이에요. 우리의 전부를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걸 다 구원하시는 분. 그래서 예수님은 밥이십니다. 예, 나를 먹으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밥이에요.
우리의 생존이시고 우리의 비전이시고 우리의 길이에요. 예수는, 예수는 길이니까. 길, 그러니까 뭐냐? 삶의 원리예요. 예수님이 삶의 원리고, 그리고 예수님은 진리예요. 진리라고 하는 변치 않는, 그리고 변치 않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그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죠. 우리 남편이에요. 나, 남편은 뭐예요? 가족을 다 먹여 살리는 거예요. 내가 속한 모든 공도 예수님이 책임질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의 전인, 전체를 책임지시는 분이에요. 영혼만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전체를 책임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에게 가면 이게, 이게, 이, 여기 의지하지 않고 뭐 여기에서 어, 종속이 아니라 여기서 자유하는 거예요. 여기서 자유하죠. 그럼 죄에서 자유하고, 그래서 이것을 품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품을 수 있어요. 요즘 이제 우리 청년들과 수련회 하면서 하는 게 그거면 두 가지를 얘기하면 창조세계를 돌보자 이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그 어, 어, 가급적 오늘 뭐 탄소 금식이라 그래서 고기를 잘 안 먹고, 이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이 변화되고 세상이 어려워지는 그런 지경 중에 하나가 뭡니까? 어, 비즈니스잖아요. 이 비즈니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물건 구매도 절제하고 고기 육식도 좀 절제하고, 소외가 이제 탄소가 굉장히 많이 뭐 씹는 거나 이제 소의 어, 뭐 방귀도 좀 그렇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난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 아니, 옳기 때문에, 창조세계를 돌보는 자는 옳기 때문에 하는 거다 이거예요. 또 그 오늘 한 거는 솔라 그 솔라 어 그 솔라카우라고 하는 대표, 장성은 대표가 아프리카의 아이들이 이렇게 노동에 나가서 먹고 사느라고 어, 공부를 못해. 근데 이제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전기에 대한 얘기더라고요. 전기. 그러니까 그거를 도울 수 있는, 그거를 도울 수 있는 것으로 남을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남을 생각하니까 어떻게 돼요? 남을 생각하니까 내가 어, 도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그 학생들도 돕고 이제 뭐 이천십구 년 백 대 발명품으로도 뭐 이렇게 뭐랄까요? 뽑혔고. 그, 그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 안에 깊이 생각, 예수와 관계가 설정이 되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자본주의 구조를 타파할 수 있는 거는 말씀, 예수 안에 있어요. 이 양극화, 이 환경 문제, 물질의 문제, 관계의 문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모든 것이 어디에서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와 나와의 관계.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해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걸 다 준비하시고 다 인도하시고 다 이끌어주신 분이라면 그분 앞에 나가 기도하고, 그래서 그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그래서 그가 방법이고 그가 원리고 그가 내 전부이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승리하는 자리로 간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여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배교의 자리, 인내가 없는 자리가 인내하여 주 안에서 온전히 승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와 깊은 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청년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